네, 인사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부산에서 체인화 피티님과 행복한 비즈니스 하고 있습니다. 이소용입니다. 네, 이렇게 환호를 또 질러주시니까 제가 힘이 나네요. 사장님 그리고 매니저님 너무 강의를 잘하셔가지고 제가 살짝 기가 죽었는데 큰 박수와 함께 또 시작하니까 또 힘이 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어, 사업에 꼭 필요한 이렇게 리플렛을 제가 준비를 했거든요. 오늘 에너지를 많이, 긍정 에너지를 많이 보내주시는 두 분에게 제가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아, 피엠 비전이라고 제가 제목을 적었는데요. 사실 이렇게 많은 선배님들 앞에서 제가 어떤 <laughs> 비전을 이야기할까 많이 고민을 했거든요. 어, 간단하게 제 아이스토리 이야기하고 네, 넘어가겠습니다. 저는 어때요? 요, 요 드레스 입은 거 보니까 네, 전직 네트워크 네, 경험이 있습니다.
예뻐요. 와, 짱이다.
저는 어, 그리고 네트워크 하기 전에 또 재경팀에서 십삼 년 동안 또 일을 했고요.
아,
그리고 아이 키우면서 어떤 일을 할까 했다가 보니까 방과후 강사가 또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또 자격증 따가지고 방과후 강사를 하고 있는 중에 음, S사, 어, 지금은 없습니다.
시너지.
그래서 한 칠 년 정도 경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피엠을 제가 이제 선택을 해야 될 때가 있었어요. 음, 저희 상위 리더님께서 저한테 이 년 동안 지금으로부터 오 년 전부터 계속 이야기를 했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요렇게 네트워크 경험이 있다 보니까 아, 그렇잖아요. 다른 거는 절대 들리지 않아. <laughs> 듣고 싶지도 않아. 그랬거든요. 그래서 많이 거부를 하다가 아, 제가 어떤 거에 제가 이렇게 피엠 비즈니스를 선택을 했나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그 다음 나옵니다. 그 다음 장에 나오는데 음, 지금은 저는 음, 남편과 또 자동차 부품 회사를 운영을 하면서 또 피엠 비즈니스를 같이 하고 있거든요. 어, 피엠 비즈니스를 제가 진행을 하면서 좋은, 좋은 게 뭐냐면 어, 조금 전에도 나왔죠. 보상, 여행 보상이요. 저는 오십 개국을 전 세계를 여행하는 게 꿈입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생각했을 때 피엠이 정말 제격이더라고요. 그래서, 음, 지금 이천이십삼 년부터 제가 요렇게, 어, 유럽을 여행하게 됐는데요. 브이피 자격으로 가다 보니까 브이피 때 요렇게 삼십 주년, 어, 더블유엠씨 또 가게 됐고, 그리고 또 요렇게, 어, 한, 한 번 이제 여행 갈 때마다 나라를 초이스를 할 수 있어요. 몇 개국 중에서 초이스를 했는데 첫 번째 여행지는 파리였어요. 어, 너무 가고 싶어서. 그래서, 어, 유월 달에 갔다 왔고, 그 해에 또 겨울에 또 브이피는 이상 되면은 겨울에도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또 겨울에 체코 그리고 베를린 이렇게 갔다 왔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작년이죠. 또 작년에 또 요렇게 오스트리아, 어, 갔다 오고 체코, 베를린까지. 그리고 한 달 전이죠. 이십사 년 십이월에 또 터키, 그리고 또 베를린 이렇게 다녀왔어요. 저희가 지금 사업 시작한 지 지금 삼 년 차 되거든요. 근데 몇 번을 갔다 왔어요. 그쵸? 요렇게 여행을 많이 보내주는 회사 어딘가요? 네, 피엠입니다. 근데 거기에다가 또 좋았던 게 뭐냐면, 어, 제가 자동차를, 저는 뭘 하면은 뭘 사도 있잖아요. 엄청 오래 쓰고 또 오, 오랫동안 이렇게 단골로 다니는 그런 또 습성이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자동차 한 십 년 정도 제가 탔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어떻게 하지 생각을 했는데 또 카보너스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얼마 안 됐습니다. 진짜 딱 한 달 됐거든요. 제가, 어, 유럽 가 있는데 자동차가 나와가지고, 어, 스티커를 갔다 와서 붙였거든요. 그래서 지금 따끈따끈하게 제가 한, 국산차를 할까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우리가 또 독일 회사잖아요. 그래서 독일 회사 <laughs> 차로 네, 이번에 바꿨습니다. 이렇게 카 보너스도, 어, 또 이런 혜택을 누릴 수 있고 또 여행까지, 제가 좋아하는 여행까지 누릴 수 있는 피엠이 저는 너무 재밌는 거예요. 너무 즐겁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행복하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삶의, 어, 전반전과 후반전 이렇게, 어, 나눠봤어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사실은 선배님들 앞에서, 어, 전반전, 후반전 이렇게 이야기할 나이는 아니에요. 사실은 제가 아직까지 오십 되어 보이죠? <laughs> 아직 오십도 안 됐기 때문에. 근데 이제 제가 후반전을 제가 계획을 하고, 그쵸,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 어떻게 제가 준비를 할까 하면서 피엠하고 제가 접목을 시켜서 한번 준비를 해보는 지금 시기거든요. 그래서 전반전은, 어, 아이들 키운다고 저는 많이, 어, 지금까지 육아하고 있습니다. 저희 둘째가 아직 중학교 이 학년입니다. <laughs> 그래서 어리기 때문에 지금 전반전을 정말 열심히 살고 있거든요. 근데 후반전은, 어, 지금 백 세 시대 그리고 백이십 세 세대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지금 후반전을 준비하신 분들이 더 많으신 것 같아요, 지금. 그쵸? 백이십 세 하시면은 거의 육십 이상 되신 분들이 이제 후반전으로 한다고 하시는데 육십 대면 다 청년 아닌가요? 그쵸? 요즘에는. 네. 피엠 하시는 분들은 더 그러신 것 같아요. 그쵸? 요즘에 이렇게 나가보면요, 나이를 모르겠어요. 그쵸? 어, 너무 젊게 사시는 거예요. 피엠인들은 더더욱 또 건강하시고 또 건강하시고 또 미모도, 어, 출중하시고, 음, 그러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후반전은 어, 준비를 하는데 꼭 필요한 네 가지로 제가 한번 추려봤어요. 많은, 어, 사항들이 필요한데 우리가 살면서 후반전은 꼭 필요한 게, 그쵸. 뭐 건강 다 동의하신가요? 네. 건강이 우선이더라고요. 그리고 보니까 또 뭐가 있어야 돼요? <laughs> 그쵸. 재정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또 삶의 의미를 또 찾아야죠. 그쵸. 그리고 음, 여가 활동이요.
제가 여행을 좋아하는 것도 그렇고요. 그리고 카 보너스를 이용해서 비엠더블유를 또, 어, 피엠, 피엠카를 이렇게 타고 다니는 것도 이렇게 여가 활동을 즐기기 위해서입니다. 물론 광고도 하면서요. 그래서 피엠이 줄 수 있는 네 가지 같이 한번 제가 봤거든요. 그랬더니 뭐예요? 그래서 제가 피엠을 만난 게 아, 후반전을 시작하는데 정말 좋은 도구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연령별 건강 상태 변화를 한번 그래프를 한번 그려봤어요. 근데 평균이 지금 어때요? 팔십삼 점 오 세라고 해요. 근데 우리가 건강할 때보다 미병 상태 있잖아요. 그렇죠? 아픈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병원을 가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렇죠? 그런 미병 상태에서 많이 머물죠. 그렇죠? 근데 제가 이렇게 저희 친정 아버지는요, 어, 사십 대 초반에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당뇨 합병증으로 이렇게 돌아가셨는데 음, 삼십오 세부터 아프셨어요. 음, 그래서 많이 이렇게, 어, 병원에 계시는, 그리고 항상 약을, 어, 드셨고, 그래서 많은 아픈 거를 제가 어릴 때부터 봤어요. 어, 제일 나이 일곱 살 때 돌아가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건강기능식품을 또, 어, 해야 되겠다. 내가 건강을 정말 나의, 나와 나의 가족 그리고 이웃과 공동체에 나누어야 되겠다 생각한 게 이 년 전이에요. 지금 삼 년 전이 되네요. 저희 시아버지님께서 정말 건강하셨어요. 근데 어, 미병 상태도 거의 없었고요. 근데 갑자기 돌아가셨어요. 근데 팔십 세를 못 넘기셨죠. 칠십구 세에 돌아가셨거든요. 그래서 아, 건강이 정말 중요하구나 어, 생각을 하면서 제가 어, 건강기능식품을 어, 이렇게 어, 해야 되겠다. 일을 해야 되겠다. 제가 강력하게 어, 와닿았고요. 그래서 피엠은 어때요? 우리 백 세 시대까지, 그쵸? 백이십 세까지. 근데 미병 상태도 아니고요. 정말 건강하게. 우리가 그렇잖아요. 건강하게 살아야지. 병원에 요즘에는 병원 원래 진료나 뭐 병원 이렇게 시설이 좋다 보니까 병원에 오래 계신 분들이 의외로 많으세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열정적으로 정말 눈에 불을 켜고 알려야 돼요. 그쵸?
예.
동의를 안 하시네요. <laughs> 안 알리겠다. 나만, 나만 먹겠다 이런 거 아니죠?
맞습니다. 네.
그쵸? 네, 다 그러신 것 같아요. <laughs> 보니까 아, 나만 먹겠다 이러신 분 아무도 없으신 것 같아요, 지금. 네, 그쵸? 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적극적으로 어, 정말 사명감을 가지고, 음, 저는 소명 가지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요렇게, 그래서 또 피엠이 줄 수 있는 또 네 가지를 제가 보니까요. 또 재정력, 그쵸? 어, 건강, 재정 정말 중요하죠. 재정, 그쵸? 재정적으로 건강하시나요? 재정적으로 건강하신가요? <laughs> 재정적으로 건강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오셨죠?
네.
그쵸? 네.
평균 수입이에요, 피엠에. 네, 조금 전에 센터장님도 말씀하셨는데요. 평균 수입을 제가 이렇게 봤는데 어디 일 번부터 칠 번까지 있어요. 어디 원하세요?
칠 번.
그렇죠. 칠 번. <laughs> 그냥 두 말 없이 그냥 어?
보다 더 벌 수는 없어요?
네, 더 벌 수 있죠.
더 벌 수는
제가 소박하게 들고 왔습니다. 소박하게.
세번 말고는 못 넣었겠네.
아니, 세고 말고 아유, 모르겠습니다. <laughs> 저는 아직까지 제가 이 단계거든요. 그래서 제 수준에 들고 왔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지금 어, 목표를 삼고 이번 어, 초반에는 네, 달성하지 않을까 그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제 수준에서 들고 와서 너무 죄송하고요. 네, 더 많이 벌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서 목표를 조금 가지시면서 내가 재정적으로 건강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금액이 얼마인가 한번 보시면서 사업에 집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피엠이 줄 수 있는 네 가지 중 삼, 사 번이요. 의미요. 삶의 의미. 그리고 여가요. 그래서 요즘에는 실버 세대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 뉴 실버 세대라고 해요. 네, 뉴 실버 세대는 어떤 세대를 말하는가? 여기 있죠. 적극적이고 활동적인 뉴 실버 세대. 뉴 실버 세대는 적극적으로 경제 활동에 참여하고 그리고 사회에서 쌓은 노하우 많죠, 그죠? 삶의 지혜, 그죠? 그런 거를 사회에 돌려주기 위해서 노력하는 세대가 뉴 실버 세대라고 해요. 어때요? 뉴 실버 세대 가야 되겠죠, 그죠? 우리가. 그래서 뉴 실버 세대를 봤더니 이미지가 지금 와 계신 분들 많아요. 독립적이었어요. 근데 지금은요, 아주 독립적으로, 그죠? 독립적으로 자녀와 동거를 거부하는 세대입니다. 어, 아니, 별로 안 좋아하시는 거 아닌가요? 뒤에 부분은 지금 말씀을 안 하시는데요. 공감하시죠? 네. 회사의 뭐 회장님의 또 비전을 제가 가지고 왔는데요. 제가 어, 생각하는 그런 삶의 의미나 거의 비슷해서 제가 들고 왔습니다. 사람을 돕는 거, 사람들이 건강을 유지하도록 돕고, 그리고 필요, 필요한 영양분을 채울 수 있도록 돕고, 또 사람이 변화.